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도는 일주일간 하루 평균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다소 줄어든 가운데 오늘은 오후 여섯 시 기준 스물세 명이 추가됐습니다. 동해에서는 러시아 국적 외국인 다섯 명과 지역 주민 한 명 등 여섯 명이 확진됐고 춘천과 원주 각각 여섯 명, 강릉과 속초 두 명, 양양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편 지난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는 삼십일 점 칠 명으로 지난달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기록한 사십구 점 일 명에서 크게 줄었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 수는 사천육백삼십일 명입니다. 동해시에서 러시아 국적 외국인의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지난달 삼십 일 러시아 국적 외국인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처음 받은 이후 오늘도 다섯 명이 확진돼 해당 국적 누적 확진자가 스물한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는 러시아 계통 등록 외국인 백삼십일 명 가운데 백십사 명의 연락처를 확보해 진단검사를 안내했으며 현재까지 백십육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동해시는 나머지 미검사자의 검사를 독려하는 한편 외국인 주요 거주지의 다중이용시설 방역수칙 점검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방역당국을 속이고 수영장 파티를 강행한 강릉 주문진 호텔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열흘간 영업 정지에 들어갔지만 한 지붕에 두 사업자가 있는 분양형 호텔이어서 일부는 여전히 운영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야간 수영장 파티가 열린 주문진의 호텔. 단속반이 닥치자 목욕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앞다투어 자리를 피하더니 단속을 방해하려는 듯 불도 꺼버립니다. 시청에서 파티 사흘 전부터 계도를 벌이고 당일에도 두 번이나 단속했지만 비웃듯이 파티를 강행한 겁니다. 강릉시는 일단 십 일까지 이 업체의 영업을 중지시키고 경찰에 의뢰해 업체는 물론이고 파티 참가자들까지 책임을 물을 계획입니다.
이것은 주최 측이 문제가 있으니까 참여 본인들이 주도적으로 참여를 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 조사에서 명부를 확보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개별적으로 다 경찰에서 저희들이 조사를 할 거고요.
하지만 해당 업체는 아직도 파티 참석자 등 명부를 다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다 같이 이렇게 노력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아니라고 사람들이 몇 명만 노력하고 몇 명은 이렇게 막 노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한편 영업 정지 중에도 일부 객실은 여전히 운영이 가능해 단속 효과도 의문입니다. 한 건물에 두 개 사업자가 객실을 나누어 가지고 운영하는 형태여서 적발된 업체 말고 다른 업체가 소유한 백십여 개 객실 영업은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에는 삼십 객실 이상이면 분리 신고가 가능하십니다. 그 법적 근거에 따라서 한 거고 그 사항을 우리도 인지해서 그 영업 처분을 한 것으로.
일부에서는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상황에서 방역에 동참하지 않고 장사속만 챙기는 얌체 사업자에 대한 처벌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속에 방역수칙을 어기고 영업을 하는 사례가 강릉 주문진 호텔만의 일은 아닙니다. 집합 금지 조치를 위반하거나 영업시간 제한을 지키지 않아 적발된 사례가 강원도에서만 벌써 삼천칠백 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어서 홍한표 기자입니다.
동해시 번화가의 한 건물, 동해시 특별방역점검단이 불시 단속했더니 이 건물 사 층과 지하의 유흥주점에서 오 인 이상 모임을 즐기다 각각 적발됐습니다. 해당 업소에는 과태료 백오십만 원에 열흘 동안 영업정지 행정명령이 내려지고 방역수칙을 위반한 손님도 일 인당 과태료 십만 원씩 내야 합니다.
방역 수칙 준수 여부를 불시에 점검하여 어, 금의 유흥업소에서 사적 모임 금지에 대해서 이개소를 적발하여 과태료 처분과 운영 중지 처분을 어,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으로 방역수칙 준수가 절실한 상황. 지난해 코로나십구 발생 시점부터 강원도 내에서 방역수칙을 위반해 적발된 업소가 팔월 삼일 기준으로 삼천육백구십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점과 카페, 유흥업소, 주점을 중심으로 강력한 행정처분을 받은 곳도 백십팔 건에 달하고 강릉에서도 과태료 처분을 받은 곳이 백칠십육 곳에 이르고 있습니다. 춘천의 콜라텍 두 곳은 영업을 할 수 없는데도 몰래 영업했고 시민들의 신고가 있어도 춘천시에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다가 경찰과 취재진이 합동으로 단속 현장에 나가자 뒤늦게 행정처벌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적발되지 않은 곳은 훨씬 많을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소식이 들릴 때마다 방역수칙을 지키는 시민들과 상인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는데 그냥 개개인의 부주의 때문에 다시 어려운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게 이 상황이 언제 끝날까 그냥 좀 많이 속상합니다.
그게 상식이잖아요. 아, 다 같이 살려면 정해진 규칙을 지키면서 살아야죠.
한편 강릉시의 경우 전체 적발 건수의 칠십 퍼센트가량은 시민들이 제보해 위반 사항을 포착한 만큼 시민들의 더욱 철저한 신고 역시 중요해졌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휠체어나 스쿠터를 몸의 일부처럼 사용하는 노인이나 장애인들은 전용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동기기에 탑승한 채로 택시를 탈 수 있어 편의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유독 전동 스쿠터 이용자들은 장애인 택시를 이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 건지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체장애인 신경자 씨는 맘 편히 집 밖에 나가지 못한 지 오래됐습니다. 외출할 때 늘 전동 스쿠터에 의존하는데 정작 장애인 택시를 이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보조 이동기기는 장애인들에겐 사실상 몸의 일부인데 유독 전동 스쿠터 이용자들은 택시를 탈 때 스쿠터에서 내려 일반 좌석에 탑승해야 합니다. 특별교통수단으로 분류된 장애인 콜택시의 가이드라인에 그렇게 규정돼 있습니다. 스쿠터만으로 멀리 가기도 어려운 데다 고장이라도 나면 대책이 없어 아예 이동을 못하는 겁니다.
음, 잘 못한다니. 음. 만약에 끌고 나가서 나 그런 데가 고, 저기 하면은 어떻게 누구한테 어떻게 해서 와.
전동 스쿠터를 타는 사람은 대부분 스스로 보행하기가 힘든 뇌병변이나 지체장애인. 몸에 힘이 없는데 스쿠터에서 내리고 또 택시 좌석에 앉아 장기간 이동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입니다. 현행법상 장애인 택시의 안전 설비가 전동 휠체어에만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탑승 설비가 어, 당연히 전동 스쿠터에는 이제 맞지 않겠죠. 맞, 맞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
전동 스쿠터 위에 사람을 태운 상태로 택시를 운행하다 사고가 나면 장애인 택시기사가 모든 민형사상 책임을 져야 합니다. 보험 적용도 안 돼 택시 회사도 어쩔 수 없이 전동 스쿠터 손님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도 전동 스쿠터 규격을 반영한 차량을 만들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특성에 맞는 길이나 제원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도 다 수용할 수 있는 특별교통수단이 제작돼서 보급이 돼야 됩니다.
더욱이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뇌병변이나 지체장애인이 사용하는 이동 보조기기는 본인의 의사가 아닌 장애 등급과 의사의 진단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때문에 전동 스쿠터를 타야 하는 장애인들의 택시 이용은 영원한 숙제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고성군 민통선 지역에서 산불이 발생해 산림당국이 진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쯤 고성군 민통선 한 산에서 연기가 보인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산림당국은 민간인 통제구역이라 인력 투입이 제한되는 만큼 헬기 한 대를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였고 날이 어두워지면서 헬기가 철수한 뒤에는 산불의 남쪽 이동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김창룡 경찰청장이 취임 후 처음으로 강릉을 찾아 피서철 치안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김창룡 경찰청장은 오늘 강릉경찰서에 들러 업무 유공, 유공자를 표창한 뒤 경포 여름경찰서를 방문해 근무 상황을 점검하고 경포해수욕장에서 합동순찰에 나섰습니다. 이후 경찰수련원 신축공사가 예정된 강릉 경찰수련원 시설 일대를 둘러봤습니다.
민자공원 특례 사업으로 추진되는 강릉시 교동 칠 공원 아파트 청약이 높은 경쟁률 속에 일 순위에서 마감됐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등에 따르면 백사십 제곱미터 타입은 칠십 대 일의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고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오십일 점 육일 대 일, 구십삼 제곱미터 A타입 사십팔 점 육삼 대 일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강릉시는 실거주자 우선 입주를 위해 강릉시 거주 일 년 이상 조건을 달았지만 역대 최고 청약률을 기록했습니다. 강릉 교동 칠 공원에는 모두 천삼백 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서며 평균 분양가는 역대 최고가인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이백사만 원입니다. 강릉 소돌항 앞바다에서 악상어가 그물에 걸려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오늘 오전 다섯 시쯤 강릉 소돌항 북동쪽 칠 점 육 킬로미터 해상에서 길이 이 점 오 미터, 둘레 구십 센티미터의 악상어 한 마리가 그물에 걸려 죽어 있는 것을 조업 중이던 연안 복합어선 선장이 발견해 해경에 신고했습니다. 해경은 지난 유월 속초 장사항 앞바다에서 청상아리가 혼획된 이후 동해안에서 상어가 또 발견됨에 따라 피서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순찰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티아이 국제무역투자박람회가 올해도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강원도는 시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원주 댄싱 공연장에서 개최할 예정인 제구 회 지티아이 박람회를 온라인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오프라인 행사 개최가 어렵고 디지털 스튜디오 등을 통한 온라인 집중이 더 효과적이라는 조직위원회 판단에 따른 겁니다. 올해 수출 상담회는 국내 처음으로 에이아이 통번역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지티아이 박람회는 작년에도 온라인으로 개최됐고 매출은 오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주부터 학교별로 개학이 시작되는 가운데 교육부의 이 학기 학사 운영 방안은 다음 주에 발표됩니다. 교육부와 전국 시도교육청은 오늘 원격 간담회를 열고 이 학기 등교 원격 수업 운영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